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나긴 연휴가 지났습니다. 드디어 한 주를 시작하는 화요일인데요. 자, 오늘 아침부터 대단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어요. 새벽에도 물론 많이 나왔지만 바로 엑스알피에 대해서 변호사들과 검사들마저 리플의 매수세를 동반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핵심적인 법원 측에서는 이 변호사 중 한 명, 법원 측에서 가장 핵심적인 변호사죠. 이 한 분이 엑스알피를 동반 매수하면서 이 에스이씨와의 재판 소송에 대해서 승소를 알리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차후에 리플에 대한 이 차 플랜, 재판이 끝날 시에 리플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시나리오 이 차 플랜을 리플의 씨이오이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공개를 했었죠. 자, 따라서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을 공개한 뒤에 제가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소통하는 소통방에서 자료를 좀 공유를 해드렸었는데요. 자, 충격적인 소식은 재판 판결 이후에 최소 가격은 이 달러부터 시작을 한다. 즉 이 달러를 하나로 표현을 하면 자, 이천육백오십육 원입니다. 지금의 가격보다 약 뭐예요? 네 배 이상, 즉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요, 시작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명 갭상승이라고 하죠. 엄청난 갭으로 인한 시작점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 여기에서 핵심적인 팩트는 뭐냐면요, 법원 측에서 핵심적인 검사를 비롯한 변호사마저 엑스알피를 매수한 공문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공문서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재판에 대한 판결이 끝나면은 그 판결 뒤에 이 차 플랜에 대한 시나리오가 정말 상상 그 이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께서 처음부터 중간중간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놓칠 수 없는 제가 영상들과 자료들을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이나 건너뛰기 하시는 분들은 불상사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엑스알피의 보유자의 변호사는 자, 포모가 이 달러에서 시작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포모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자, 처음에 상승할 때는 쳐다도 안 본다. 하지만 우리한테는 상승의 기류인데 그들한테는 고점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엄청난 호재 소식이 터지다 보니까 이 달러 이상 치솟으면 그때 거래자들이 엑스알피로 달려든다는 뜻입니다. 자, 이 포모가 뭐냐면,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요, 자신만이 뒤처지거나 소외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두려움을 가지는 증상 또는 고립의 공포감이라고 하죠. 뭐냐면은, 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처음에는 못 샀어요. 두 번째도 못 샀습니다. 고점에 다가오니까 여기에서는 뭐예요? 불안감이 생기고 공포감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공포감을 이겨낼 수 있는 게 뭐예요? 맞습니다. 바로 엄청난 희소식 혹은 호재 소식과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리고 모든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광기를 펼치면서 미친 듯한 매수세가 동반되면은 여기에 자연스럽게 따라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자, 그게 바로 뭐예요? 대한민국의 이차 전지였었죠. 자, 이차 전지 열풍이 저점에서 세 배 이상 상승했지만 그 세 배 상승한 가격에서 무려 열 배나 더 상승을 했다. 그래서 지금 이 포모 증후군, 이 포모라는 것은, 자, 이렇게 변호사들이 말하듯이 엑스알피 가격이 이 달러 이상으로 치솟아야 거래자들, 그러니까 홀더들이 그때부터 믿기 시작할 것이다. 왜? 여러분들 다 아는 리또속이라는 게 지금 삼 년차 계속 진행됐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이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은 눈으로 봐야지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밑에를 조금만 더 내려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러한 말을 합니다. 엑스알피 보유자, 이 변호사인 존 디튼은 엊그저께 추가 매수를 또 했어요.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리플 간에 진행 중인 법적 분쟁, 즉 재판에서 일시적으로 순수한 법적 논평에 물러나서 지금 이 법적에서 이제 승소를 하고 여기에서 판결이 나면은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지 가격 논평에 지금 들어갔다고 합니다. 따라서 존 디튼만 지금 매수를 한 게 아니라요, 존 디튼과 그 외 많은 법원 측에 관련된 많은 변호사들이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게 팩트라는 거죠. 그리고 따라서 여기에 공문서까지 나왔습니다. 공문서에 현직 검사, 그리고 전직 판사, 심지어 지금 현 변호사들마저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얘기, 특히나 미국의 뭐 네바다주나 그 각 주마다 합법이 되고 합법이 되지 않은 동네들이 있죠. 그리고 유럽은 합법화가 되기 시작을 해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데요. 대한민국과는 법이 다르기 때문에 외국만이 존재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엑스알피의 가격이 개당 영 점 사팔 달러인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지금 이 사상은 미친 짓이다. 왜? 이 사람들은 지금의 가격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 그동안 이 년 넘게 속았으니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차트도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하는 주가가 한번 횡보를 하다가 매집 효과를 한번 내고 다시 한번 더 매집 효과를 내다가 이번에 찐 상승이 나오면은 여기서 대부분 매도를 합니다. 즉 개인들이 매도를 할 때 매물대를 돌파하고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나오죠. 따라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항상 페이크성의 꼬리가 달리는, 혹은 상승을 시켰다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켜버리는 이러한 세력들의 핸들링은 필수적으로 나온다. 이거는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요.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현상이 항상 큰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나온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조금만 더 밑을 이렇게 보시면은, 자, 또한 이런 말을 합니다. 디지털 통화를 일 달러에 구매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더 당황스러운 것은 자산 가격이 이 달러 이상 상승할 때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포모할 것이다. 즉, 이 말이 뭡니까? 일 달러 이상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아, 리플이 드디어 광기가 시작됐구나 이러고 안 산다는 겁니다. 일 달러만 해도 무려 천삼백이십팔 원입니다. 지금의 가격 대비 거의 곱하기 두 배 이상이죠. 그래서 최소 주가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상태인데 이때도 아, 이러다가 하락을 시키겠지라고 해서 사람들이 대부분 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변호사들이 직접 이 심리를 안다는 거예요. 자, 검사와 변호사들이 지금 사는 이유는 뭘까요? 개인들의 심리는 이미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지금 저평가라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계속 매수를 진행하는 거고, 결국에는 일 달러를 넘어서 이 달러 이상 될 때 이 달러는 얼마죠? 맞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천육백오십육 원이죠. 상승점 대비 곱하기 또 두 배, 두 배 이상 상승했을 때 저점에서 우리는 지금 이 가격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만 가도 네 배가 이미 상승을 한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라서 이미 리플에 가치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하고 있을 때, 자, 이때부터 광기가 펼쳐지고 이때부터 와, 리플 이제 찐이다. 삼 년 만에 드디어 승소도 했고 제이의 리플의 plan B죠. 시나리오가 공개가 되면서 광기가 펼쳐진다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달러 이상 상승할 때는 포모, 즉 광기가 펼쳐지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고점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하는데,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직 변호사들과 검사들마저 그리고 법원 측 관계자들마저 왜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있냐, 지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왜 그리고 지금 이게 왜 저점이야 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이 저점인 이유는 바로 밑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은, 자, 포모는 인기 있는 암호화폐 업계의 약어다. 그래서 토큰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행동에 참여하고 싶을 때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현금을 투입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한다. 지금 상승할 땐 개인 투자자들은 하도 요 구간에서 많이 이렇게 당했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는다. 그런데 여기 고점에 있을 때부터는 엄청난 개인 투자자들이, 그것도 전 세계의 모든 엑스알피의 유동인구가 터진다는 거죠. 옛날에 도지 붐처럼 전 세계가 이제는 엑스알피의 광기로 매수, 즉 사들이게 된다는 거죠. 이때쯤에 이미 승소가 확정이 되고 이 차 플랜이 나올 때입니다. 자, 그럴 때, 자, 지금 팩트적인 게 밑에 나옵니다. 지금의 엑스알피 가격은 저평가인데 나중에 이 코인마켓캡의 데이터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오 년 전 삼 점 팔사 달러, 삼 점 팔사 달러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한화로는 약 오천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국내 거래소에서는 예전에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한 적이 있었죠. 그런데 해외 거래소에서는 이거에 곱하기 두 배, 약 오천 원까지 상승을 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 년 전에요. 그래서 사상 최고가였던 삼 점 팔사 달러의 리플의 가격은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약 이 달러까지 저항 테스트를 할 수가 있다. 모든 근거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달러만 해도 아까 말했듯이 이천육백오십육 원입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일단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리플이 이천오백 원대, 이천오백 원대죠. 거의 이천사백구십 몇 원대인데 신고가를 한번 찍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때 이후로 역사상 최고가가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변호사들마저 그리고 알만한 사람들, 정보를 알만한 사람들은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광기는 이천오백 원을 넘어서는 신고가 이천육백 원대부터 엄청난 랠리가 펼쳐지고 그 전에 이미 천육백 원에서 이천 원대부터 엄청난 광기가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하나 중요한 거, 팩트는 뭐냐면요. 자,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해당 기업과 그리고 해당 기관 측에서 직접 공시를 실시간으로 올려주는 해당 공시 사이트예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꼭 저장해 놓으시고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 사이트 링크는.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죠. 자, 두 시간 전에 무려 아까 새벽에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리플만 해도 엑스알피만 해도 공시가 다섯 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리플과 에스이씨에 대한 소송도 있고요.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가 제이 차 플랜, 우리는 재판은 거들 뿐이다. 어차피 승소는 결정이 난 사항인데 그 뒤에 시나리오, 왜 지금 변호사들이나 각 검사들 그리고 기업층들이 왜 엑스알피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또 하나의 실시간 공시가 있어요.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요. 자, 보이시죠? 지금 엑스알피, 리플과 에스이씨의 사건이 해결에 가까워짐에 따라서 엑스알피의 고래는 엄청난 매집 물량으로 계속 축적을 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엑스알피의 수량을 계속 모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엑스알피는 리플 대 에스이씨 사건이 마지막 장에 도달함에 따라서 고래들의 큰 관심을 관찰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엄청난 매집도 하면서 계속 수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뭐냐, 이 말을 합니다. 새 주소에 대한 관심은 줄어들고, 그러니까 없다는 뜻입니다. 엑스알피를 제외한 다른 코인들은, 고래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뭐예요? 그들의 코인들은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만 엑스알피는 현저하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뭐겠어요? 재판의 판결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기에 따라서 어제 공개했던 리플의 씨이오이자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제이 차 플랜을 공개하면서 여기에 따라서 모든 국가의 리플은 지금 확장성을 기반으로 계속 기업을 설립을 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이미 리플은 지사를 설립하면서 각국 나라에다가 리플의 기업을 설립한 게 유럽을 비롯해서 자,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싱가포르를 비롯해서 스위스, 그리고 캐나다까지 지금 모든 나라들이 리플의 기업의 확장성에 관심을 갖고 있고 이미 지사가 다섯 개 이상 설립이 되고 있다. 자, 이 말은 뭡니까? 엄청난 투자 계획과 프로젝트, 포트폴리오가 공개된다는 뜻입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두 시간 전에 나온 공시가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꼭 보셔야 되고, 여기 상단에 검색하실 수 있는 검색란에다가 자, 그냥 이렇게 리플이라고만 어, 영어네요. 자, 그냥 이렇게 리플이라고만 검색을 하시면은 리플에 많은 공시들이 나오고 씨이오 공시 어제 못 보신 분들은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에 씨이오 어제 발표했던 공시 나오거든요. 재판 소송은 거들 뿐인데 그 뒤에 이 차 플랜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를 공개를 합니다. 대기업이죠. 미국의 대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챗 지피티로 엄청 날아가고 있는데, 자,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그 중에서도 유명한 마이크로소프트가 엑스알피에 대한 차기 결제 시스템의 통합과 관련된 공문서가 하나가 발표가 되었어요. 이것을 어제 리플의 씨이오가 공개를 했고요. 자, 두 번째는 상단에 리플과 에스이씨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소송에 대한 판결 일정 나왔어요. 자, 클릭 버튼 누르시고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맨 앞창에 판결에 대한 일정, 지금 여러분들 막 칠월 달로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 일정 더 앞당겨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발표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유월 달에 몇 월 몇 일인지 일정 모르시는 분들 또한 꼭 공시를 검색하셔서 체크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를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언제든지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 유튜브 영상의 구독자분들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항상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아침에 보셨든 점심에 보셨든 새벽에 보셨든 제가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 밖에도 많은 공시 사이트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뭐 이러한 사이트나 혹은 지금 이렇게 리플에 대한 단도적인 리플의 공시만 올라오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제가 전부 다 총 다섯 가지의 공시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한 가지의 공시 사이트만 보시면 안 된다. 왜? 각국마다 그리고 매체마다 달라요. 그래서 한 곳에서만 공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공시가 나오니까 모든 다섯 가지의 공시 사이트를 무조건 저장을 하셔야 되고, 이러한 공시 사이트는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 여기 상단을 보시면 공시 사이트 안내해드립니다 라고 해서 여기 상단에다가 제가 공시 사이트 다섯 곳을 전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 그냥 여기 화살표 모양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 다섯 개 전부 다 기재가 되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피씨나 꼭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으셔라. 그리고 언제든지 엑스알피에 대한 소식들은 여러분들이 알 권리가 있고, 여러분들이 큰 돈을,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피땀 흘려서 번 돈은 여러분들만큼의 정보를 꼭 알고 계셔야 된다. 남들보다 뒤처지는 매매. 자, 그리고 괜히 뒤늦은 정보로 인해서 나중에 투자했다가 고점 대비 하락하고 있을 때 투자했다가 손실보는 그런 불상사는 있으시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지금 단체 톡방도 보시면 많은 인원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요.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자, 이 해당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도 함께 같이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핸드폰을 확인하고 있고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이렇게 신재명 이분처럼 초대를 항상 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셔서 남들보다 빠른 수익을 챙겨가시고, 고점이다 싶으면은 비중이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조금 덜어내면서 차익 실현도 조금 하시고, 나중에 저평가로 빠졌을 땐 다시 또 매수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아니면은 또 그 사이에 시드머니가 사이드로 남겨져 있다라고 한다면 다른 코인에 또 투자도 같이 병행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공시와 정보는 정말 중요하다. 제가 이 리플 말고도 이 공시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코인명을 그냥 검색을 하시면은 전부 다 해당 공시들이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요. 이 해당 공시 사이트 제가 아까도 알려드렸지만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에 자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린다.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 아침부터 정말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리플의 또 다른 소식이 있습니다. 이거는 영상이 길어질까봐 다음 영상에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